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딸을 낳고 유산을 받고 교수의 저술이나 웅변이나 강연으로 치부하고 음악가나 인기 가수가 되어 치부하고 무역의 중개업이나 부동산 투기로 치부하고 직장인은 퇴직하고 중개업이나 소개업을 하고 조모나 시외가족으로 횡재하고 노년기에도 경제활동하고 말재주가 좋고 사교적이며 종업원이나 여형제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합니다. 돈벌이가 뛰어나고 돈과 여형제를 좋아하고 욕심쟁이며 타향에서 성공하고 횡재수가 많습니다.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좋은 결혼을 하고 첫사랑과 연애 결혼하고 결혼 후 명예와 이윤이 향상되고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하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고 부친의 도움으로 재물을 모으고 활동 무대를 확장하고 주변의 협조가 돈독한 운입니다. 반안살 운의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협조가 잘 되고 새로운 기틀을 마련하거나 남편이 크게 출세하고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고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하고 묘진이 만나 정신이 결백하고 용모가 준수하고 선행하며 정직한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극단적 성격으로 남을 원망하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금전으로 인하여 구설수에 오르고 돈을 쉽게 벌었으니 낭비하고 여형제와 돈 문제로 원성을 사고 질투와 시기를 겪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의 유고나 사기나 부도나 사고로 인하여 재산을 잃을 수 있고 부친과 여형제로 인하여 갈등이 생기고 자신이 수술을 받을 수 있고 부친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 행위에 가담하거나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는 운입니다. 편법으로 사기나 도박이나 횡령을 하여 범죄를 저지르고 자신만 호의호식하며 타인을 생각하지 않으며 재물로 인하여 소송, 상처, 자살, 피살, 파가, 불측의 재난을 겪고 필요에 따라 거짓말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고 비굴해지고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을 겪고 밀수나 도박이나 마약이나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되고 남편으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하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부패 권력과 야합하여 뇌물 사건으로 관재수를 겪고 부친의 재력으로 애정행각을 하고 큰 위험이나 재앙을 겪을 수 있고 부친 문제와 남편 문제로 고생하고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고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고 실직이나 퇴직운이 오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수 있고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으로 발전에 제약을 받고 묘진이 만나 부부 불화하고 막히거나 적대감과 의심이 심하고 과거에 대한 참회를 하고 멸시하고 원망하고 배신하고 가산탕진할 수 있습니다. 고독하며 중상모략을 당할 수 있고 각기병, 타박상, 천식, 관절염, 신경통에 주의해야 하고 위장병, 간장병에 주의해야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반안살운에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하고 사업을 확장하거나 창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